저 위에 간재미.
안녕, 안녕하세요.
예.
어, 여기는 그 오늘 뭔 일이 있어 가지고 장보고 어, 기념 알리기인가 거기에 오늘 제가 완도읍에 어, 왔다가 하여튼 여기를 제가 그 건어물 반건조 건어물을 어, 한때 했던 어, 이게 아, 해서 알게 된 곳인데, 여기는 완도 수협이고 뒤에입니다. 뒤에고 어, 일단 여기를 한번 설명을 한번 들어볼게요. 그리고 여기 사장님이 여기 계시고 핸드폰 번호가 아까 저기 보면 있죠.
그래, 팔, 팔육일공, 공일공, 팔육일공, 팔육일공, 이사팔구.
저, 예? 공, 공일공 팔육일공 이사팔구.
예.
아, 번호 좋네. 이사팔구.
어, 이사팔구.
예. 자, 이건 얼, 이게 뭐라고요?
꼬지.
요거 일단 봉지 놔두고요.
예, 꼬지.
꼬지라는 건데 제가 이걸 샀는데 이게 만 원이라고 합니다만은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하는데 이거 아, 네, 이름이 뭐 돼요?
예. 특이하게 맛있어요, 이거. 꼬지.
아니에요. 이거 꼭 저기 저기 같이 생겼는데.
그러니까 꽁치같이 생겼지, 산마.
그렇죠. 아, 아니, 껄떡.
아니, 산마.
껄, 껄떡같이 생겼는데 이게 에, 삼마.
아니, 산마같이 생겼어.
근데 이게 맛있다고 하는 이게 만 원.
어.
그 다음에 이거 뭐죠?
이거는, 그, 수조기.
수요기, 수조기.
수조기.
이건 뭐 국내산이요?
어, 전부 국내 자연산, 완도거.
아, 그 다음에 수조기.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건 얼마요?
어, 수조기, 그거는 삼만 원.
요거는 삼, 수조기는 삼만 원.
어, 그것도 수조기.
요건 수조기 큰 건데 얼, 섞어져 가지고 사만 원.
어, 이거 섞어져 가지고, 아, 그건 사만 원. 어, 이거는 쏨뱅이, 돌 쏨뱅이.
그 다음에 이거, 그렇죠. 쏨뱅이. 예, 돈 쏨뱅이. 요거는 얼마죠?
요거는 이만 원씩.
이만 원씩. 요것도 이만 원. 요거 전 간제비.
예.
그 다음에 저는 원래 숭어를 샀는데 제가 숭어 홀치기에서 엄청 많이 잡아요.
간지면 만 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좀 더 있어야 됩니다. 찬바람이 살짝 들 때가 숭어가 완전히 아주 좋은데, 근데 그렇죠.
아, 지금 알 쳐가지고, 지금 마실 때.
근데 사장님 이야기로는 맛있다고 하니까 제가 먹어보려고 합니다.
어.
그럼 이거는 어떻게 간했어요?
아, 그냥 따가지고, 소금간, 예, 소금간을.
예, 소금 간 했죠. 예, 그래가지고 얼마나 했죠? 소금 간을?
예, 소금간을 해가지고, 한 세 시간.
예, 세 시간 했다가 말린 겁니다.
예, 예,
자, 이쪽으로 가시게. 그러면 여기를 한번 읽어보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요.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뭐요?
아, 자판에 냉동 보관된
자판이거나 자판이나 노, 예, 자판이나 냉동 보관 건선생은 국내 자연산입니다.
국내산에
민어농어 동이 쏨뱅 우럭 우럭 백조기 수조기 연어 병치 장대 연기 눈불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합니다. 문어 오징어 갑오징어 십구 호 수산이고 전화 핸드폰 번호입니다. 그 다음 이거 장어가 안 하고인데 이건 얼마입니까?
안 하고.
어떻게 팝니까?
이거는 일곱 마리에 십만 원.
일곱 마리에 십만 원이라 합니다. 저는 이렇게 말려보면은 이거는 구워 먹기 좀 별로더라고요.
아, 그,
이것도 너무 많이 말랐는데 이건 얼마죠?
아, 이거는 만 원인데, 이거는 하, 하모.
이렇게, 이렇게 전부 해서
아니, 이거 하모.
하모가 뭐죠?
요거만.
하, 하모, 하모.
게, 게장어, 게장어.
게장어죠.
어, 하모.
그 다음에 요거는 저거, 이것도 하모죠.
아니, 이건 안 하고.
안 하고고, 예, 붕장어.
어, 음, 어.
자, 이거이 만 원이에요. 요렇게 만 원. 그 다음에 이건 뭐죠?
요거는 방어.
예, 이거는 방어인데, 방어, 예, 이거 방어요.
방어.
이건 얼마에 팝니까?
이거는 하나에 오천 원씩.
그러죠. 방어가 우리 삼치라든지 잡을 때 나오는데 싸요. 근데 이 방어도 맛있어요. 근데 한 마리에 어쨌든 오천 원이면 수고비 정도는 저기 가죠. 그리고 저거는 이제 숭어인데, 예.
예, 숭어, 숭어, 예.
하여튼 간에, 어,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어르신 인상을 보시면은 정말 아주 훌륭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전화번호로 이렇게 해가지고 구매하시면 잘 되실 겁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이거 보신 분한테 한마디 한번 해보, 해 주십시오.
예, 무슨 말씀 하셔야 할까?
그렇게 무슨 말을 해야 할까요?
<laughs> 아니, 뭐, 제가 팔고 있는 물건, 예, 절대적으로 믿고 사세요.
진짜 좋은 걸 팔잖아요.
뭐, 저는 수입이나 양식을 취급 안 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